꽃들에게 희망을. 나 자신, 아니 우리 모두를 닮은 한 애벌레의 삶과 진정한 자아혁명에 대한 통찰의 이야기다. 두 마리의 애벌레가 겪는 사랑과 희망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다. 그 두 마리의 애벌레의 각각의 이름은 줄무늬 애벌레와 노랑 애벌레였다. 고치에서 깨어난 줄무늬 애벌레는 나뭇잎을 갉아먹는 것보다 더 나은 삶의 목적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무작정 방랑의 길을 떠난다. 길을 가다가 큰 기둥을 발견하는데 자세히 보니 무지기수의 애벌레들이 서로 높이 올라가기 위해 형성된 것으로 모두 기둥 꼭대기에 삶의 목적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오르려고 모든 애벌레들이 서로를 밀쳐내면서 발버둥을 치고 있었다. 그 와중에 줄무늬 애벌레는 그 기둥에서 노랑 애벌레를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되고 끝없는 경쟁과 다른 애벌레를 짓밟지 않으면 올라갈 수 없는 구조적 시스템에 염증을 느낀 두 애벌레는 가까스로 기둥을 탈출하여 편안한 삶을 즐긴다. 그러나 삶의 궁극적인 목적, 즉 부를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했던 줄무늬 애벌레는 고민 끝에 노랑 애벌레를 혼자 있게 내버려두고 다시 기둥을 찾아 길을 떠난다. 홀로 남겨진 노랑 애벌레는 우연한 기회에 나비가 되는 길을 발견하고 도전하기로 결심한다. 한편 기둥으로 돌아간 줄무늬 애벌레는 다시 치열한 경쟁을 놓고 드디어 꼭대기 근처까지 다다르나 거기서 그는 꼭대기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 그 사실을 알고도 모두 쉬쉬하며 숨긴다는 것, 그리고 자기가 올라왔던 기둥과 유사한 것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다는 놀라운 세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때 나비가 된 노랑 애벌레가 줄무늬 애벌레를 찾아오고 그는 그녀의 안내를 받아 화려한 호랑나비로 변신한다. 물론 많은 용기와 고치가 되는 위험을 감수해야 했다. 나비가 된 그들은 기둥에 붙어 의미 없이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다른 애벌레들의 안내자가 되었다. 그들의 안내를 받아 변신한 수많은 나비들은 존재 자체로서 꽃들에게 희망이 된다. 우리의 인생에 대하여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인간의 존재 가치는 어디에 있으며 참되게 사는 길은 무엇인가? 그리고 나는 어디를 향하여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다짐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어 고마움을 다시 한번 맛보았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인간의 존재에 대하여 사색하며 좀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한다. 그리고 현재의 상태에서 지나온 길을 되돌아보면서 각자 자기 나름의 목표를 재설정하게 된다. 그리고 다시 수정한 인생의 목표를 향해 노력하며 사는 것이 정상적인 인간의 길이다. 그렇지만 어떤 이들은 기존의 조그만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탐욕의 길로 들어서서 그 거대한 부의 기둥인 최정상에 오르려는 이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무수히 봐왔다.
그러다가 대부분 나자빠져 상처뿐인 영광의 좌절을 맛보기도 한다. 이처럼 미래에 대한 꿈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진정으로 무엇이 옳고 무엇이 진실한 삶의 의미인지 깨닫게 해준다. 주인공인 줄무늬 애벌레와 노랑 애벌레는 처음에는 아무런 생각 없이 애벌레 기둥이라는 남들이 만들어 놓은 삶의 논리대로 살아가는 방식을 택한다. 애벌레 기둥에는 진짜 행복한 삶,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인지 따질 생각도 하지 않는 채 경쟁에서 무조건 한 단계 더 위로만 올라가려는 일에만 매달리는 인간들의 모습이 상징적으로 담겨져 있다. 진정한 삶의 의미와 가치도 모른 채 말이다. 따라서 기둥 꼭대기는 세속적 가치를 지향하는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일컬어지는 성공한 삶이 될 것이다. 즉 돈, 명예, 권력과 같은 것들을 취하는 삶을 뜻한다. 이들이 누리는 이러한 가치들은 멀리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매우 좋고 고귀하게 보이지만 실상 그 꼭대기에 도달해보면 아무것도 없다. 이를 성공한 삶으로 믿는 물질적인 부와 명예와 권력을 누리는 삶만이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모두 헛된 삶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된다. 삶을 운명처럼 여기고 주어진 대로 산다면 평생을 애벌레 상태로 살다 죽는 사람들과 같다. 그러나 나비가 될 수 있다는 점은 우리 모두의 내면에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뜻한다. 하지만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애벌레가 되기를 포기할 만큼 날기를 원하는 마음이 간절해야 해. 라는 이 글의 한 구절처럼 참된 이상과 목표를 발견하고 성취하기 위해서는 결단과 고통의 과정이 남다를 것이다. 그러한 부단한 자기 노력을 통해 나비가 되었을 때만 비로소 인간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진짜 자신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임을 증명한다. 그리고 현재 우리들이 존경하는 위인들은 바로 나비가 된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기꺼이 고치를 만들고 그 안에서 고통을 견딜 줄 알았고 세상을 환하게 만드는 꽃을 피우는데 큰 노력을 한 사람들이었음을 새삼 깨달을 수 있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삶의 가치를 상실하고 오로지 부만 챙기는 황금만능주의에 빠진 사회다. 자신의 희망, 적성과는 관계없이 그저 남들을 따라 돈벌이 위주로 목표를 정한다. 남들이 하는 대로 그 목표를 달성한다고 해도 결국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결국 나중에는 인생의 덧없음과 허무감만이 남을 뿐이다. 세속적인 가치를 얻기 위해 무한 경쟁을 하고 무조건 남을 이기기 위해 참다운 가치를 짓밟음으로써 개인적 욕망을 성취하려고 하기보다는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서 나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바를 얻게 될 때야 비로소 진정한 삶에 대한 예의이며 참다운 삶이지 않을까 생각한다. 진정으로 성공하는 것은 나 자신을 올바로 알고 나의 본성을 고귀하고 순수한 차원으로 끌어올리며 진리를 탐구하는 길이 가장 멋있는 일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내 삶의 주인공이 되어 그것을 이끌어가겠다는 의지와 자세가 중요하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누가 그러지 않았던가? 가장 늦은 때가 가장 빠른 때이라고 말이다.
참된 자아를 발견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일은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임을 되새기며 바로 이 시점에서 나 자신을 다시 되돌아보고 내가 정말 어떤 일을 택하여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좀 더 가치로운 삶, 좀 더 의미 있는 삶을 지향하는 촌노가 되어 지구에서의 소풍을 마치는 것도 꽤나 멋진 한 폭의 그림이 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리자베스 키블러로스 여사처럼 한 마리의 나비가 되어 우주를 향해 나르리라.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모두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